주님의 공동체 믿음, 또 사랑, 소망이라는 제목을 갖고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녔을 때 90년대 후반에 클래스 하나가 있었는데 그 클래스 이름이 뭐였냐면 교회 성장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성장, 어떻게 하면 교회를 성장시킬까? 그때는 그게 상당히 이슈였거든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성장론에 대해서, 성장학에 대해서 배우고 또 연구하고 또 열심히 이 모델을 찾아서 따라가려고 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때 교수님이 처음 한 말이 뭐였냐면, 개척해서 성공하려면, 여기서 들었죠. 개척해서 성공하려면 버스 정류장 마지막 역에서 개척하라, 그렇게 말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주어지는 건 뭐였냐면은 성경에 나와 있는, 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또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준 초대교회의 모습과는 다르게 어떻게 시스템을 잘 굴리고 어떻게 많은 숫자를 확보하고 어떻게 영향력을 많이 끼칠까에 대한 연구와 또 그것에 대해서 배웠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확실한 것은 성경에는 그러한 내용이 없습니다. 유형의 교회가 아니라 무형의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는 무형의 교회였습니다. 건물에 집착하지 않았고 또 자신들의 권력을 가져서 황제를 없애거나 국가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생각도 없었고, 더 나아가서는 그들이 보여준 모습들은 어떠한 것에 대한 비주얼적인 모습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보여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초대교회에 대해서 긍정적인 것만을 생각합니다. 마치 이 초대교회를 향수로 생각해요. 향수는 좋은 냄새잖아요. 아니요, 초대교회는 본질의 냄새인 향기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 그 냄새가 역겨울 수 있었지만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그 냄새는 특유의 본질적인 이 냄새만 맡아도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향수가 아니라 향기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지금과 다르다. 그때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에서 기도만 하면, 모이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잘 됐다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초대교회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은 오늘날처럼 문제가 심각한 만큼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쓸 때 그 고린도에 있었던 많은 총체적인 난감한 문제들, 목회자들끼리도 얘기합니다. 이 교회 가면 참으로 힘들겠다고 할 만큼 어려운 사건 사고들이 그 교회에 계속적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이 초대교회가 힘들었냐면요, 유대인들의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갈등이 심했습니다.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을 몰라요. 모세를 몰라요. 다윗의 혈통이 뭔지를 모릅니다. 구약에 있는 내용도 모릅니다. 예언자들이 선포했던 내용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게 이 구약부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 어려웠고, 또 유대인들은 자기들끼리 특권이라고 생각하면서 계속적인 율법의 중심적인 생각들을 하고 있던 이런 갈등들이 교회에 계속적으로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죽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배웠던 제자들도 다 죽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없는 시기가 왔습니다. 아직 신약 성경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구약 신약 66권이 정확하게 정경으로 되어 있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복음이라고 해서 요한계시록은 성경이 아니라고 말하고 구약은 성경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각자 자기가 믿는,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성경들을 갖고 축약하면서 그것을 갖고 편집하는 그러한 심각한 문제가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박해와 핍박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초대교회가 쉬웠나요? 초대교회가 정말 모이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보다 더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100년 사이에 십몇만 명에서 500만 명으로 순식간에 그렇게 많은 이들이 핍박과 박해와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이 모임과 공동체가 이루어진 것은 어떤 걸까요? 이것은 어떠한 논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우리가 파악하고 평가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류 역사상 이러한 사건은 없었다는 거예요. 인류 역사상 칼을 들지 않고 그 국가의 종교를 바꾼 적은 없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자신의 색깔을 강조하면서 너는 무조건 빨간색 옷을 입어야 되는 그 강조를 갖고 나가지 않으면서도 국가를 벗어나서, 지역을 벗어나서 많은 교회가 하나의 가족이 되고, 많은 교회가 하나의 연합이 되어지고, 많은 교회가 동일한 복음을 갖고 성장하고 자라갈 수 있고, 그것이 또한 건물이 아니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을 향해서 앞장서 나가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설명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초대교회에 대해서 조금 우리 지금 현재 있는 교회보다 초대교회가 더 쉬웠다고 생각한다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공동체의 마음가짐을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어서 갖고 있다면 이 세상도 동일하게 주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바울이 이 주님의 공동체인 한 교회에 대해서 편지를 쓴 걸 좀 봤으면 좋겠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썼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들 잘 알 수 있지 모르겠지만 바울이 아주 짧은 시간에 안디옥 교회라든지 아니면 에베소 교회라든지 이렇게 고린도 교회라든지 좀 오랜 시간 있었던 지역이 아니라 사도행전 17장을 보게 되면은 2차 전도 여행 때 아덴과 함께 아주 짧은 시간 거기서 사역을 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이었어요. 자, 근데 이 짧은 시간 가운데 복음을 전했는데 몇 사람들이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핍박 가운데 바울은 그곳을 떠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좀 더 더 다져야 되는데, 좀 더 더 시간을 들여서 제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좀 더 더 열심을 다해서 이것을 잘 터를 닦을 수 있도록 신경 써야 되는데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한 시간적 여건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단 3일 만에 떠났다고 말하는 학자도 있었고요. 어떤 학자는 이 길어봤자 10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시간 안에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교회가 이루어졌는데 엄청난 일이 생겼어요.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처럼 유대인들이 또 전통을 갖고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러한 어떤 이름이 있었던 교회가 아니라 한낱 이방인들만 모여서 있었던 그 교회가 칭찬과 명성을 얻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교회가 화려한 건물을 지어서 명성을 얻은 것도 아니고 그들의 교회가 어떠한 가장 강력한 빛을 드러내서 그런 역할을 감당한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런 십자가가 가장 강해서 LED 같은 어떤 화려한 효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체가 빛이었습니다. 맨날 그곳에 갈 때마다 뭐 향내나는 제물을 바친 것이 아니라 그들 자체가 향내나는 제물이었습니다. 그들 자체가 편지였습니다. 결국 뭐냐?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줬 있었던 것은 시각적인 어떠한 것이 아니라 보이는 어떠한 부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드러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보여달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복음은, 믿음은 그 보는 것 이상에 있지 않을까요? 결국 그들이 그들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 가운데 바울에게 정말 기쁜 소식들이 들리는 거예요. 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대단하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정말 주님의 사랑이 드러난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참 연합해서 그들이 하는 일들이 너무나 귀하다라는 것이 바울의 귀에 들렸을 때 어떨까요? 하나님의 은혜면서 그가 너무나 기쁩니다. 그래서 2절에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볼 때 기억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뭐냐면 너희들의 내가 기억나는 거, 너희들의 그 모습 가운데 항상 들리는 것, 그러면서 너희들을 생각하면서 기억나는 건 뭐냐면 너희들의 아침밥, <laughs> 너희들의 주차장, 너희들이 갖고 있었던 어떠한 교회 부지, 이게 아니라 너희들의 믿음, 너희들의 소망, 너희들의 사랑이 기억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너희들의 믿음, 너희들의 사랑, 너희들의 소망이 기억이 난다고 말합니다. 자, 믿음과 소망과 사랑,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우리는 때로는 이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개인의 신앙에 접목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나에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달라고. 근데 아이러니하게요, 성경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할 때는 공동체에게 말했다는 사실입니다. 나 개인이 믿음이 생기고 나 개인이 소망을 갖고 나 개인이 사랑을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믿음을 갖고 공동체가 소망을 갖고 공동체가 사랑을 갖고 날아가라고 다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5절에서 6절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골로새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보여주실래요? 혹시 없나요? 그러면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바울만 그랬을까요? 주님의 다른 제자들이, 사도들이 글을 썼을 때도, 편지를 썼을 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말씀을 보게 되면 22절에서 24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리를 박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말합니다.
베드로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게 되면 1장 21절과 22절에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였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누구에게 했다고요? 너가 아니라 우리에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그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가장 정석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많은 학자들도 많은 사람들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엄청난 중요성을 갖고 있는 그 세 가지. 마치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말했던 것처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다고 말했던 그 믿음, 소망, 사랑이 공동체가 가지고 가야 할, 공동체가 드러내야 할, 공동체가 보여줘야 할 가장 신앙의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 소망, 사랑을 지향하지 않고 믿음, 소망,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을 가장 우선순위로 생각하면서 현수막을 걸어놓고 주보 앞에다가 믿음, 소망, 사랑을 써놓고 우리 집 앞에다가 믿음, 소망, 사랑 문패를 걸어놓고가 아니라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이름이 안 써 있는다 할지라도 뭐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으로 옮겼다는 사실입니다. 지향하는 거와 실천은 다릅니다. 내가 그것을 사모하는 거와 내가 그것을 갖고 싶은 거랑 그것을 누리는 것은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늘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해서 핵심이라고 생각하면서 닮고 싶다고 하고 믿음을 달라고 하고 사랑을 달라고 하고 소망을 달라고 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삶에, 우리 교회에, 우리 가족에, 우리 공동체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순간순간 그것을 선택하면서 순간순간 그것을 드러내는, 정말 그것을 갖고 간직하면서 나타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요즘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그나마 운동했던 탁구를 멈췄습니다. <laughs> 예, 화요일날 그나마 좀 그나마 그거 하면 그날 좀 살 빠진 느낌? <laughs> 그런 귀한 시간을 놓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2주 지나니까 몸이 이상합니다. 불편해요. 어느 순간 좀 운동을 전혀 안 하거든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 운동이라도 해야 되겠다. 아, 운동해서 건강해야 되겠다.
거기서 끝나면 뭐죠? 나는 아직도 몸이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2주 전부터 제가 하루에 10,000보 이상은 걸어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결정해도 안 걸으면 내 몸은 뭐죠? 여전히 불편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새벽 예배 끝나고 걸으려고 하니까 졸려요. 아, 말씀 읽어야 되는데, 성경 일독해야 되는데, 그거 아침에 읽지 않으면 놓치는데 타이밍을 놓칩니다. 저녁에 가려고 하니까 수요 예배가 있고, 화요 성경 공부가 있고, 목요일날 장례 예배가 있고, 금요일날 뭐가 있고, 도저히 시간이 안 돼. 자, 12시에 해야 되겠다. 너무 더워. 고민 고민하고 있지만 아직도 내 몸은 불편하다는 거죠. 믿음, 소망, 사랑. 우리가 간절히 추구하고 간절히 바라고 그렇게 되길 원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그것을 내가 각인하고 각인하고 각인해도 내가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 교회가 믿음과 소망의 사랑을 지향한다고 말하지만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드러나지 않으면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사랑, 소망 말할 때 그 뒤에 뭐가 붙어요? 자, 믿음에 뭐가 붙죠? 역사가 붙습니다. 사랑에 뭐가 붙어요? 수고가 붙습니다. 소망에 인내가 붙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설교 제목을 믿음, 소망, 사랑이 아니라 역사와 인내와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laughs> 역사와 인내와 수고, 이렇게. 핵심은 이거거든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지만 믿음의 역사가 없으면, 사랑에 대한 수고가 없으면, 소망에 대한 기다림의 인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한번 그 말씀을 보여주시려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7절과 8절의 마지막 부분에도 동일하게 뭐라고 말하냐면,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죠. 자, 뭐예요? 지금 어떤 거에 붙이죠? 갑옷에 붙이고 있습니다. 갑옷은 뭐예요? 전쟁 가운데 내가 사용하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투구와 호심경을 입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데살로니가전서 1장 시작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너희들한테 말한다고 하면서 말하는 데살로니가 5장 후반절 부분, 서론과 결론의 부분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움직이고 그것에 따라 너희들이 인내하고 일하고 수고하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깊게 볼게요. 믿음의 역사는 뭘까요? 그거를 헬라어는 에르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노동을 말합니다. 노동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노동이라는 겁니다. 즉 믿음은 선한 행실을 불러오는 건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또 예전에 제가 설교했던 것 같아요. 야고보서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죠. 네, 믿음은 노동입니다. 믿음을 갖고 내가 그 믿음에 따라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믿음을 갖고 움직이기 원합니다. 아멘. 그 믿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뭔가 분주하게 일해, 바빠. 그런데 뭘 하는지 몰라. <laughs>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뭔가 바쁘게 돌아가요. 근데 우리가 뭘 하는지 몰라요. 그거는 노동이지만 믿음의 노동이 아닙니다. 세상과 구별되게 세상에서는 미련하다고 볼 수 있지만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믿음을 갖고 그에 따라 우리 교회가 움직이는 것, 우리 교회가 한 마음으로 그걸 따르는 것, 복음 앞에 흔들리지 않고 그 복음에 맞춰서 세상 가운데 흐름 가운데 세상에서 말하는 세상의 경제적인 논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를 따르려고 하는 그 노동, 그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 볼 것은요, 사랑의 수고입니다. 한번 우리 옆 사람들한테 해볼까요? 참 수고했다고. 내 옆자리에 앉아줘서 정말 수고했다고. 얼마나 힘들었냐고 내 옆자리에 앉아줘서. <laughs> 그렇게 이 구절에서 사용하는 다른 단어는 코포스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노동보다 더 힘든 거예요. 더 강한 단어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막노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노동이라는 단어보다 더 강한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일이 아니라 사랑의 막노동이에요. 그 사랑을 위해서 내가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갖고 서로가 협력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 사장을 통해서 보게 되면 게으른 자들, 한마디로 사랑받는 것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찬식을 하면은 늘 많이 먹어요. 늘 나한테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나를 사랑해줘만 해요. 이거는 잘못됐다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 말합니다. 그럼 무슨 사랑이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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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거죠. 자, 그게 그러면 무슨 뜻이냐? 서로 사랑하는 게 이거예요. 내가 이 사람에게 피해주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피해주고 싶지 않아서 말도 안 해요. 피해주고 싶지 않아서 우리 집에 초대도 안 해요. 나도 가고 싶지 않아서, 이런 것이 아니라 뭐냐면 정말 이 사람이 힘든 걸 알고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의 표현을 해줘요. 그 사람은 그것이 고마워서 그 사랑의 표현을 동일하게 똑같이 그 사람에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존중해 주는 그 관계를 말합니다. 근데 그것이 교회를 변화시킵니다. 그것이 교회를 향내나게 합니다. 그것이 이 지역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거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갈등 가운데 사랑하고 내 이기적인 생각, 내 이기적인 마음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더욱더 귀히 여기고, 초신자들도 더 귀히 여기고, 어린 아이들도 더 귀히 여기고, 어른들도 더 귀히 존중하고, 그 사랑 가운데 융화되면, 그리고 그 수고가, 그 막노동이 놀라운 결과를 맺을 거라고 말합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소망의 인내입니다. Steadfast라고 말하죠, 영어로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떤 장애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용감한 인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데살로니가 지역은요, 상당히 로마의 속국이면서도 불구하고 나는 로마를 너무 사랑해 하는 속국입니다. 아니, 어떤 그 체제에 있어요. 유대 지역과 이스라엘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든 독립하고 싶어 한다면 이 데살로니가는 어떻게든 로마 앞에 붙어 있으려고 합니다. 대놓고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을 짓습니다. 대놓고 로마가 원하는 걸 로마에게 물어보지 않고 더 열심히 앞장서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안에서 복음을 지킨다는 것은 많은 박해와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소망을 갖고 묵묵히 인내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인내가 너희들을 칭찬을, 너희들이 참된 그리스도의 놀라운 소망을 드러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요, 결국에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을 갖고 있는 것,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소망을 갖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믿음을 갖고 있는 것도, 우리 교회의 공동체가 믿음을 드러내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겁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은 겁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소망으로 인내하는 것은 주님이 다시 오는 것을 기다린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만큼 그것만큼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을 앞장서 나가야 된다고 하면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앞장서 나갈 때는 오히려 우리는 세상 앞에 무너지고 맙니다. 세상은 보이는 걸 계속 추구합니다. 표적을 원합니다. 드러내길 원합니다. 그렇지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우리가 일하지 않으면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물질로도 살 수가 없습니다. 열심히 뭔가 그걸 학업을 해서 배워도 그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뭐요? 내가 행해야 됩니다. 내가 노동으로, 내가 막노동으로 내 삶 가운데 그것을 드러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결론을 짓겠습니다. 그 당시나 지금이나 데살로니가 교회나 우리 임마누엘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가정교회 아주 조그만 교회였고 우리 교회는 큰 교회이기 때문에 달라. 아니요, 교회는 똑같습니다. 에베소 교회나 우리 임마누엘 교회나 똑같습니다. 안디옥 교회나 우리 임마누엘 교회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똑같을까요? 믿음, 사랑, 소망, 그것을 우리가 함께, 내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공통적인 목적을 갖고 나가야 됩니다. 이 실리콘밸리 가운데 믿음을 드러내는 일은 무수히 많습니다. 경제적인 논리 가운데, 자본주의 시스템 가운데에서 우리를 미련하다고 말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향한 믿음이라면 우리는 그 미련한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보지 않으면 되고 저기 옆 교회 가면 돼, 보기 싫으면, 이러한 생각으로 사랑이라는 것을 막 노동하는 것이 싫어서 회피하고, 아니면 끝까지 내가 그것을 지키고 끝까지 나는 잘못이 없어라는 마음으로 용서의 마음이 전혀 없이 나아간다면 세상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자녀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다시 주님 앞에 돌아간다는 간절한 기다림으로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그 모습들, 그 모든 것도 소망입니다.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드러냈으면 좋겠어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실천하면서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그것을 드러냈으면 좋겠고, 목장도 당연히 우리 가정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 여러분이 함께하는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이 있는 그 조그마한 공동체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또 무형의 교회인 내 육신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공동체로 우리를 하나로 엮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그의 몸의 일부분으로서 하나하나 붙어가면서 주님의 머리를 따라가고 주님의 머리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교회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을 드러내는 믿음, 그 어떤 것보다 힘들지만 그것을 감당하는 사랑의 수고, 지금 보이진 않지만 반드시 오실 것이라는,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라는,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이 땅에 떨어질 것이라는 그 소망의 인내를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나타내기 원합니다. 실천하기 원합니다. 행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